동네 뒷동산 이 정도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네요.
Oh, I can't see color running through your veins, and I can't breathe. Everything you do is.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안녕하십니까, 신전입니다. 네, 오늘 또 소개해드릴 제품은 조금 생소할 수도 있겠는데요. 전기 자전거 브랜드 중에 볼트 몬스터라는 브랜드입니다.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 좀 생각이 드는데요. 기존에 낭케라는 전기 자전거 브랜드를 수입하던 업체인데 자사 브랜드로서 이렇게 볼트 몬스터라는 브랜드를 새롭게 출시를 했습니다. 예, 볼트 몬스터라는 전기 자전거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전 라인업이 48V 기반을 사용하고 있고요. 모터는 350W, 그리고 삼성 셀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프레임을 서로 공유하고 있는데요. MTB 스타일, 미니벨로 스타일, 그리고 팻바이크 스타일, 그렇게 총 5종이 출시되었습니다. 또 공통적인 사항으로 앞뒤 서스펜션, 충격 흡수를 해줄 수 있는 서스펜션이 기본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전 라인업이 접이식 방식이 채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차에 쉽게 수납할 수도 있고 공간 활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기어는 시마노 20 7단을 모두 사용하고 있고요. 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즘 시대에 7단이면 너무 출력이 부족한 거 아니냐, 또는 너무 이 기어비가 촘촘하지 않지 않느냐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런 부분은 이 모터에서 거의 다 커버를 합니다. 예, 그래서 크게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경사각이 많이 높은데 이 기어비로 올라갈 수 있느냐? 올라갑니다. 자, 이 제품은 전 제품 지금 동일한데요. 25%가 아닌 25도를 등판할 수 있다고 이렇게 제원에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총 주행거리는 배터리가 48V 11.6A에 총 주행거리는 120km를 보여줄 수 있고요. 파스 1단의 기준으로. 그리고 스노틀만 혹 하신다면 주행거리는 55km, 팻바이크는 약 10km 정도 줄어들 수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요즘에 기본 중에 기본인 디스크 브레이크를 사용하고 있고요. 미리수는 160mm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기본적으로는 기계식 브레이크인데요. 제동력이 나름 괜찮은데 여기서 좀 밀림이 있다, 좀 예민하신 분들은 제동력을 좀 극대화할 수 있는 유압 브레이크로 옵션 선택이 가능하고요. 제품에 따라서 이 렉이 달려있는 애가 있고 안 달려있는 애들이, 안 달려있는 그런 모델들은 옵션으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스노틀은 기본 안 달려 있습니다. 스노틀을 달게 되면 원동기 장치 자전거로 또 분류가 되는 거고요. 법 조항에서는 PM으로 분류되어서 법이 완전히 달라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듀얼 모드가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도 옵션으로 설정이 가능하고요. 본 제품은 그냥 파스 구동만 돼서 일반 전기 자전거로서 자전거 전용도로를 마음껏 주행하실 수 있고, 그리고 현재 볼트몬스터 런칭 기념을 해서 시승 행사를 하고 있는데요. 9월 4일에서 9월 18일까지 매장에 오시면 저희가 그 사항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몇 가지 인스타그램, 블로그 이런 데 몇 가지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조건 하에 모든 제품 지금 전 라인업 시승 행사를 하고 있으니까요. 한번 오셔서 만져보시고 타보시고 접어보시고 해보시면 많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보시는 제품은 볼트 몬스터의 VS700 MV20이라는 모델입니다.
Everybody wants a piece of me. I'll be burning every single candle out. I'm not killing every light in me. Oh, I need.
본 제품은 디자인이 상당히 독특합니다. 여기 대표님이 말씀하시기를 이 제품은 알루미늄, 606 알루미늄 그런 방식으로서 용접 방식이 아닌 다이캐스팅 공법으로 마그네슘 합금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용접 부위가 하나도 없고요. 좀 깔끔한 디자인이 더 특징이고, 디자인은 이제 볼트 몬스터사에서 이렇게 직접 디자인을 해서 이렇게 좀 뽑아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 개인적으로는 디자인이 상당히 독창적이면서 좀 깔끔하고 예쁜 디자인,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마그네슘 합금이라서 조금은 무게가 가벼운데 그래도 전기 자전거의 기본은 일반 자전거보다 무거워요. 그건 어쩔 수 없이 배터리와 모터 그리고 컨트롤러, 각종 기자재가 들어가기 때문에 가벼울 수가 없어요, 절대. 그 점은 알고 계시고, 어떤 분들은 오셔서 딱 들어보시고 왜 이렇게 무거워 그러는데, 저는 항상 이 말씀을 앵무새처럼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특징이 그렇기 때문에 태생이 또 그런 거죠. 그럼 이 제품들이 얼만큼 이름에 걸맞게 괴물스러운 그런 전기 자전거의 성능을 보여줄지 저도 아직 잘 모르겠어요. 이름만 그렇게 지은 건지 참 그래서 의문이 가긴 하는데요. 일단 주행을 해보고 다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주행 한번 보시죠. 스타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그렇게 밀어주는 힘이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질감이 좀 덜하다. 근데 페달질은 좀 빨리빨리 해주면 쭉쭉 나가요. 그때서부터. 자, 이때서부터 아, 정말 이름에 걸맞구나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무섭게 치고 나갑니다.
Current running through your veins, and I can't breathe. Everything you do is pain.
아니고 하스 모드는 5단계로 켜봤습니다. 자, 직선으로 아주 거침없이 잘 올라가고 있고요. 힘이 별로 안 들어요. 예. 자, 이번에 더 심한 경사를 한번 가볼게요. 제가 지금 어플을 어떻게 사용할 수가 없어서 경사각을 정확히 알 수 없는데요. 대략 18도에서 한 23도 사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경사가 꽤 높습니다. 자, 다운힐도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 오프로드에서 다운힐도 어느 정도 가능하고요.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유턴을 해서, 자, 모터 소리가 제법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최고입니다. 예. 정말 동네 뒷동산 이 정도는 쉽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능력이네요. 자, 오늘 주행 영상 잘 보셨나요? 예, 이름에 걸맞는 그런 성능을 보여줬다고 저는 좀 느꼈습니다. 본 제품들은 공통적인 부분이 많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서스펜션, 배터리, 그리고 디스크 브레이크, 부품을 서로 이제 공유해서 약간의 차대 길이, 넓이에 따라서 모델이 이렇게 나눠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모델만 VS20이라는 모델만 그냥 하나 단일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자, 오늘 주행 영상의 총평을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자, 일단 36V 제품과 기존의 차이점이 있다면, 일단 출발 시 이질감이 적다. 그리고 페달을 굴리면 굴리는 만큼 딱 이질감 없이 나간 느낌이고, 최고로 파스 5단까지 밟았을 때는 조금 무섭게 치고 나간다, 이런 느낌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모든 제품이 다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자, 이 제품도 좀 부재인 부분이 있고, 그리고 조금 더 개선의 여지가 보여야 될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품을 꼭 뭐 성능에 집중을 둘 것인지, 그리고 퀄리티에 집중을 둘 것인지, 그 포인트를 정하셔서 제품을 선택하시는 게 가장 옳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제품이 단순히 출력이 높고 멀리 간다, 이래서 모든 분들에게 다 적용이 되어서 편하고 좋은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기도 어렵겠지만, 이 용도에 맞는다면 이 제품은 정말 탁월한 선택이 되실 거라고 전 생각이 들어요. 제가 여기서 영상으로 이 제품이 어떻다 어떻다 말씀을 드려도 사실 그 어떤 느낌이란 게 다 전달되지 못하는 점, 저도 잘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말하면 잔소리니까 오셔서 한번 타보시고 이걸 느껴보시면 제 말씀드리는 게 어느 정도 수긍이 되시리라고 또 생각이 듭니다. 제 이제 곧 이어서 제품의 출고 영상이 곧 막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지금 몇 분이 오셔서 시승을 해보시고 바로 겟하신 분들이 몇 분 계셔서 영상을 또 이렇게 준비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계속 지켜봐 주시면 전동 제품에 대한 어떤 뉴스가 바로바로 또 이어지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신규 런칭한 볼트몬스터 전기 자전거에 대해서 이렇게 리뷰를 한번 해봐 드렸습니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실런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도 항상 느끼지만 영상 보고는 감이 많이 안 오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한번 오셔서 보시고 한번 타보시고, 누구나 다 환영합니다. 자전거만 타실 줄 아시고 하시면 시승 행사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안 누르시면 저 화낼 거예요.